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김용호 목사입니다. 오늘로 세 번째 영상 편지를 드립니다. 우리 성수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독감에 걸리지 않도록 미리미리 독감 주사도 맞으시고 대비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몸을 잘 관리하고 건강을 지키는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십니다. 건강한 몸으로 열심히 일하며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1단계로 완화되었습니다. 이제 교회가 모여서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 완전히 자유로운 것은 아니지만은 이렇게라도 교회당에 모여 예배할 수 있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교회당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기를 고대하고 계셨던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만큼 다가오는 주일에는 모두 교회당에 나오셔서 함께 예배하도록 하십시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요 축복입니다. 아무쪼록 한 분도 빠짐없이 모여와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적입니까? 평안할 때도 물론이지만 내 삶의 막다른 골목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의 도움을 청할 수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너무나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의 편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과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시고 내 편이 되어 주십니까? 물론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를 돕지 아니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연히 그를 믿는 자의 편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 편이신 것입니다. 아무쪼록 담대하시고 믿는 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